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제넥신 나름 부지런히 일을 하고는 있어요. 근데 이게 주가에서 좀 반영이 안 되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, 뭐 오늘 시장 자체가 조금 내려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도 좀, 좀 시장 앞에 뭐 장사 없듯이 뭐 이렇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우리가 좀 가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좀 같이 다 같이 좀 투자를 하는 부분, 좀 이 어떤 종목이 좀 가치가 있는 건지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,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뭐 제넥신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, 자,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좀 십만 원 밑에서는 좀 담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손절 이거 안 되실 것 같은 분들은 무조건 이거 접근하시지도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내려오기는 했는데, 일단은 뭐 시장 자체가 너무 좀 오늘 빠지다 보니까는 이것도 좀 탄력을 받아서 못 가는 부분이 너무 아쉬운 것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결국에는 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기관이나 외국인 둘 중에 하나라도 좀 수급이 들어와 줘야지만 시장이 다시 반등을 하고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인데, 오늘은 좀 아직까지도 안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수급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하시면서 좀 종목에 대해서 좀 보시고 그러시면은 더 훨씬 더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일단은 뭐 제넥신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, 자, 지엑스 십구 엔에 대해서 임상 일상 환자 투약 마무리 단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지엑스 십구 이거였는데 이제 뭐 변종된 변이된 것도 잡겠다라고 해서 뒤에 엔자를 붙여서 좀 늦어진 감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일상 환자 투약은 좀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좀 그래도 뭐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제약 업계를 보게 되면은 뭐 제넥신이 이날 이십 명에 대해서 뭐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이 차 임상 일상 투약을 시작해서 내일 오후쯤 투약 완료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뭐 일상, 일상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뭐 결과가 분명히 좀 좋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, 일단 일상이든 이상이든 항상 좀 잘 움직였던 부분이 있는데, 꼬꾸라지는 거는 이제 삼상에서 좀 많이 꼬꾸라졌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모든 약이 똑같아요. 그래서 일상은 너무 뭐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백신 대부분이 이 회 접종이기 때문에 임상 투여에 끝나고도 뭐 두 번에 걸쳐서 당연히 또 진행이 되는 부분, 그리고 지난해 십이월 말에 일 차 투약이 종료가 됐고, 다음 사 주 뒤인 이날 좀 이 차 이 차예요. 이상이 아니라 이 차 투여가 좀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삼월 초에 좀 임상 일상에 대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고, 이거 끝나면 곧바로 이 에이상에 좀 진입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름 뭐 제넥신도 뭐 쿵짝쿵짝 뭔가를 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좀 늦어 느리기는 하고 뭐 중간에 뭐 약물을 바꿨기 때문에 좀 아예 새로 리셋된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좀 뭔가를 하고 있고, 구월 달에만 뭐 나온다라고 하면은 나오면 뭐 다행이다, 진짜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앞선 임상에 있었던 지엑스 십구 같은 경우에도 좀 백신과는 기본적으로 같은 물질이기는 물질이지만 조금 변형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, 좀 지엑스 십구에 대해서 좀 안정성에 대해서 문제가 거의 없을, 없었기 때문에 이것도 똑같이 뭐 문제나 뭐 그런 거는 딱히 보이지 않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이슈가 또 너무나도 많아요. 뭐 미국 사모펀드가 뭐 제넥신, 그 다음에 뭐 이니 합작사에 대형 투자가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래서 뭐 대형 투자에 앞서서 여러분들 항상 좀 제약바이오가 여러분들의 좀 발목을 잡는 경우가 분명히 많으실 텐데, 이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들어갔다 나오는 타이밍이라든지 시기라는 게 좀 어느 정도는 좀 머릿속에 다 그려놓고 움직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 최근에 저는 방에서 뭐 따로 뭐 제약바이오를 뭐 짧게 끊어서 뭐 먹고 나오는 거는 있었어요. 뭐 유나이티드 제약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종류의 좀 짧게 끊어서 먹고 나오는 건 있었는데, 끌고 가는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방에다가 직접적으로 뭐 추천을 드리거나 그런 거는 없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 자체를 굉장히 잘 맞춰 나가셔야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, 자, 뭐 타이밍도 타이밍이지만 뭐 제약 바이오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목에서도 어느 정도 어디서 좀 매수를 했냐 안 했느냐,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싸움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면은 계속해서 좀 우리는 맨날 맨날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런 분위기들은, 시장이 빠져도 수익이 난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얼마나 좀 안전하게 좀 매수가를 잡아냈느냐 잡았느냐가 굉장히 큰 차이고, 유나이티드 제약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우리가 단기로 좀 빨리 먹고 나왔다라고 보시면은 아직까지도 바이오가 조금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올라오고 눌리고 바닥 다지는 거 보고 먹을 공간이 나오면은 좀 짧게 짧게 먹고 좀 크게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면은 우리는 좀 크게 먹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빨리 오셔서 같이 이렇게 좀 수익적인 부분을 좀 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뭐 너무 좋지 않아요? 시장이 빠지는데 수익이 나고, 지금 또 오늘 들어간 것들 중에서도 또 수익이 나고 있는 게 참 매수가를 진짜 기가 막히게 잡습니다, 여러분들. 이거는 방에서 좀 이렇게 경험을 해보시면은 느끼실 텐데, 자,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면은 딱, 딱 그냥 이벤트 딱 열한 분 정도만 더 받고, 열한 분만 더 받고, 아이고, 열한 명만 받고 바로 마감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뭐 더 이상 수익이 잘 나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뭐 자꾸 막 재고 따지고 이런 거는 저는 별로 싫어하거든요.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거기 때문에 자꾸 막 갈까 말까 이게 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면은 여러분들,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 크게 도움이 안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좀 빨리 오셔가지고 같이 수익적인 부분 딱 깔끔하게 먹고 안정적인 매수가를 잡는 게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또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순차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항상 저는 뭐 주말에도 뭐 시황이나 이런 거 다 해드리는 부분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하루에 오천 원도 안 돼요, 여러분들. 뭐 싸잖아요. 솔직히 뭐 담배값도 지금 뭐 팔천 원 이상으로 올라간다 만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, 하, 담배 거의 뭐 담배값도 안 되겠네요, 이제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오실 분들은 좀 빨리 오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쪽 번호로 성함 쓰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한 가지 우리 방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면은, 아이고, 자, 이거를 한번 볼게요. 자, 저희 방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좀 다음날 오늘 시장 복귀라든지 내일 추천주를 영상에서 미리 다 말씀을 드리고 올려드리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조금 접근하시는 데는 더 편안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딱 내일 매수할 종목을 딱딱딱 찍고 분석, 딱 이런 식으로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뭐 다른 거를 뭐 장중에 뭐 추천을 해서 뭐 들어간다거나 뭐 그런 것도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으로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제넥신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인니 합작사의 대형 투자가 이루어지고 뭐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는데, 지금 인니를 잡아냈다라는 거는 동남아 시장에서도 굉장히 좀 이건 어떻게 보면은 좀 좋은 시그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케이지바이오가 뭐 한 육백억 정도의 투자를 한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, 지금 인도네시아 제약, 제약사인 뭐 칼베 뭐 보도자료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제너럴 아틀란틱이 케이지바이오에 좀 오천오백만 달러 투자를 한다라는 뭐 사실 기사가, 기자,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이거는 확실히 동남아 시장을, 시장 자체를 좀 잡아내겠다라고 좀 보여, 보여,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작년 오월 달에 뭐 칼베랑 뭐 코로나 관련 백신에서 코로나 백신 지엑스 십구 개발에 협력하는 뭐 파트너십, 파트너십도 체결을 했고, 지난달 말에는 지엑스 십구 치료제 뭐 지엑스 아이 칠 임상 이상을 인도네시아 식약처로부터 좀 승인을 받았던 부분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뭐 인도네시아에서 오십 세 이상의 무증상 감염자랑 뭐 경증 코로나 환자 뭐 이렇게 대상으로 진행을 했는데 좀 안정성이랑 유효성을 평가했다라고 보시면은, 지금 계속해서 지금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 뭔가를 이슈를 만들어내고 뭐 다 할 거는 다 하고 있는데, 단지 그냥 우리 기대치에서 조금 멀어진 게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왜냐, 지금 백신이 너무나도 늦고 있고 오히려 좀 치료제의 포커스 자체가 좀 많이 쏠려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이 점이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도 이제는 조금 가치 투자를 여러분들이 좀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뭐 단타로 먹을 수 있는 거는 좀 빨리빨리 먹고, 좀, 아이고. 자, 크게 먹을 수 있는 거는 좀 크게 먹고, 이런 식으로 좀 잘 쪼개서 운영을 하시는 게 지금 시장에 굉장히 좀 시장 자체의 최근 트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작정 뭐 옛날처럼 뭐 중장기만 한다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, 아니면은 또 최근 과거처럼 뭐 단타만 쳐서 빠르게 회전을 시키는 것도 아니고, 지금 시장 자체의 트렌드는 여러분들이 짧게 먹을 거 단타도 치면서 끌고 갈 수 있는 거는 무조건 끌고 가면서 크게 크게 수익 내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게 시장 자체의 지금 트렌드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트렌드에 조금 뒤떨어지면은 어떻게 보면 한순간에 진짜 시장에서 왕따를 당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가치 투자가 굉장히 좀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은, 이 금호석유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여러분들 가치가 있어요. 석유 이쪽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데, 뭐 라텍스 생산을 뭐 칠십일만 톤으로 뭐 확대를 하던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또 보게 되면은 대한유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치가 있는 박스권을 만들면서 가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면서 또 박스권을 만들고 또 다시 올라가고 또 박스, 아이고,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내려가고 출렁였다가 다시 한번 나오고 고점에서 이렇게 박스권 만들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좀 가치 있는 좀 종목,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가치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펄어비스 이런 것들 여러분들 보시면은 굉장히 재무적으로 너무나도 좀 좋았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재무적으로 앞으로 재무적으로 앞으로 크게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좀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저평가받고 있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담아 놓으시는 게 굉장히 핵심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도 뭐 게임주 관련으로 뭐 여러분들 어느 정도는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래서 뭐 다른 게임주들도 분명히 많은데, 자, 이게 좀 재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좀 나이스해요. 왜냐면은 좀 영업이익률 자체도 삼십 퍼센트 이상이 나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여러분들 재무적으로 봤을 때 뭐 매출액도 매출액이지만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잘 나온 부분도 여러분들이 무조건 눈여겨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아이고, 자, 그리고 뭐 알오에이, 알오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무난하게 잘 나오는 수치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바닥권에 있는, 좀 재무적으로 괜찮은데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좀 들어가셔서 크게 먹는 것도 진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어렵지 않아요, 여러분들. 차트를 쭉 봐서 아, 바닥권이네, 어, 재무가 좋네, 그럼 난 이거를 들어가서 좀 사놔야겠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에스케이 네트웍스를, 아이고, 네트웍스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차트 자체가 뭐 많이 올라오거나 뭐 그러지도 않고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이슈가 너무나도 큰 게 있어요. 수, 전기차 충전소라는 이슈 자체가 있고, 뭐 렌탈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렌트카 시장 자체도 좀 뭐 코로나 때문에 살짝 한 템포 죽기는 했지만 다시 정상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, 그리고 매출액이라든지 영업적인 이익이 너무나도 잘 나왔고 영업이익률이 너무 조금 나왔다는 게, 이거는 이 정도 수치에서 머무를 수 있는 영업이익률이 아니라 좀 더 치고 나가서 한 오 퍼센트대까지는 올라와 줘야지만 좀 안정, 좀 제대로 된 시장에서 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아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너무 많고, 뭐 전기차 뭐 충전소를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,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진짜 뭐 칠천사, 오천사백 원 부근에서 매수를 좀 하시면서 모아 가시라고, 나중에 좀 크게 크게 빵빵 터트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여러분들이 시간을 갖고 좀 가치 있는 투자를 하시면은 나중에 정말로 좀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에스케이 네트웍스 이런 것들 여러분들 너무나도 좋아요. 지금 뭐 렌탈이라든지 렌탈 사업도 너무 좀 잘 되고 있는 분위기로 흘러나가고 있고, 렌트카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는 좀 신차를 렌트카로 좀 많이, 장기 렌트카로 좀 많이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 이거는 좀 장기 렌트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는 이제는 좀 무조건 좀 많이 하겠구나. 왜냐면은 뭐 소모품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따로 돈을 내지 않아도 좀 주기적으로 거기서 다 처리를 해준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장기 렌트카라든지 뭐 전기차 이쪽 부분에 있어서 무조건 전기차 충전소는 필요해요. 무조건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좀 장기적으로 끌고 가시면은 정말 좀 안전하고 편안하게 좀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또 뭐 현대 오일뱅크 쪽에서도 좀 같이 좀 협력으로 하는 컨소시엄에게 좀 일조 삼천억, 삼천억 원에 좀 매각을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이거는 앞으로 좀 현대차가 전기차가 같이 좀 이슈를 받을 때 같이 묶여서 올라갈 수 있는 좀 효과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에스케이 네트웍스를 보면은 뭐 전기차 충전소에 대해서 뭐 부품을 납품을 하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충전소가 지어지면은 그 다음에 넥스트 서비스에 대해서 좀 개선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책임을 지는 부분이다 보니까는 직접적으로 아직 뭐 피앤이 솔루션이라든지 이 정도로 올라오지는 않았어요. 아직 뭐 전기차가 제대로 좀 가치 평가를 못 받는 부분이 아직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들 눌렸을 때 바닥권이니까 그냥 미리미리 좀 담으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좀 우리는 같이 투자를 같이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항상 끝까지 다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